안녕하세요. 전토와 액괴는 정복입니다. 오늘은 진짜 치즈가 들어간 치즈 액괴를 가지고 왔어요. 이거 스트링 치즈 들어갔고요. 랩도 잘 돼요. 죄송합니다. 딸꾹질이. 이렇게 몰드 잘 떠져요. 몰드 잘 떠지고 이 액괴의 주특기가 흐르기예요. 이거 처음에 바로 만들면은 진짜 흐르기가 잘 되는데 이거 만든 지 조금 됐어요. 한 10분? 20분? 이렇게 갖고 놀기 편하고 랩도 잘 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준비물은 한 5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풀 두 종류가 들어가요. 한 종류만 넣어도 상관없겠지만 두 종류가 들어가서 풍선 불어볼게요. 이렇게 풍선도 정말 잘 불어져요. 정말 만렙 액괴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안 묻어요. 이때까지 치즈 액괴였습니다. 안녕. 죄송합니다. 딸꾹질은 예쁜 시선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.